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운의 신 사주풍수TV입니다. 자, 23년 계묘년을 맞이해서 자기가 태어난 날 생일을 기준으로 해서 2023년 운세를 간단하게 살펴볼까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갑목, 그러니까 갑일날 태어나신 분들 영상을 올려놨고요. 오늘은 자기가 태어난 날 화의 기운 중에서 병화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의 1년 신수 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자기가 태어난 날의 일간 그 생일을 기준으로 하는 건데요. 사람마다 지금 목화토금수 기운이 각자 다릅니다. 다만 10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고, 혹시 자기가 뭐 병화일간이 아니고 뭐 경금일간이나 아니면 수의 날 뭐 계수나 임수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순차적으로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면 되겠고, 또 가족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자기는 뭐 병화가 아니더라고 <clears throat> 하더라도 우리 가족이 만약에 병화일에 태어났다 그러면 서로 공유를 해서 알려주시면 기본적으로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 점을 잘 참고해서 23년을 잘 지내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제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23년 한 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조금 구체적으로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저한테 상담 의뢰를 하셔도 되고 다른 전문가한테 의뢰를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저한테 상담 의뢰를 하고 싶다 하신 분은 지금 상단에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문자라든지 전화를 주셔서 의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계묘년 토끼띠해입니다. 토끼띠에는 뭐 태어난 날의 그 사주 기운에 따라서 운세, 운명에 미치는 영향이 각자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더 정확하게 좀 전체 사주 팔자를 좀 살펴봐야 하겠지만, 간단하게 내가 병화일날 태어났다고 하면 몇 가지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시고, 약간 이게 내용이 좀 길 수가 있습니다. 길다고 하더라도 그냥 한두 가지만 내가 알 것 같으면 잠깐 보고 끝나면 되겠지만, 좀 더 그래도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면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뭐 한 15분에서 20분 사이니까 우리가 상담을 하더라도 보통 뭐 30분 이상 걸리기 때문에 그런 면을 참고해서 지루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사주의 경우의 수가 무려 54만 개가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그 사람마다 그 각자의 기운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자세하게 말씀드린다는 것은 여기서 좀 어려운 면은 있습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말씀드리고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주의하고 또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떻게 될지 그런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해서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주팔자는 연월 일시해서 이 사주 4가지 기둥과 2개의 글자가 있어서 결국 2 곱하기 4면 8개의 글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사주팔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은 여기 1이라고 쓴 데 보면 병자로 되어 있는데 일단은 빨간색은 화의 기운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자에서 검은색은 수의 기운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아래 보면 세운이라고 해서 2023년 계묘년이죠. 24년 갑진, 을사, 병오 정미에서 앞으로 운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나타낸 겁니다. 23년은 계묘생입니다. 그런데 여기 색깔은 무엇이냐면 칼라가 알록달록 있는데 이 화의 기운은 따뜻한 색깔인 붉은색 계통을 나타내고 수의 기운은 검은색, 그리고 목의 기운은 나무의 색깔 비슷하게 해서 녹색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색깔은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끔 또 그 사주의 특징을 한편으로 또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주 공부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알지만 사주 공부 안 하신 분들은 너무 색깔이 알록달록 하니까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모르는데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일단 오늘은 병화, 병 빨간색으로 표시가 됐으니까 화의 기운, 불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이죠. 그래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면을 보시면 색깔이 굉장히 선분홍색으로 굉장히 붉은색이 있습니다. 이거는 병화는 화의 기운이고 또 붉은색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기가 태어난 생일을 기준으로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띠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그런 분들은 제가 지금 띠 12개가 있는데 다 올려놨으니까 찾아서 각 띠별로 보시면 됩니다. 띠는 태어난 연도를 기준으로 하는 거고 이거는 자기가 태어난 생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 병화의 기운에는 6가지가 있습니다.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 그리고 왼쪽에 계묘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계묘년의 이 천간의 기운 계수는 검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일단은 병화한테는 정관이라는 게 있는데 주로 직업이나 자식관계 또 남편, 승진 명예 관련 기운입니다. 묘라는 것은 목의 기운인데 일반적으로 육친에서 정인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아시는데 공부를 안 하시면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주로 문서 관련, 매매, 거래 이런 쪽에 관계된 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지장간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는 이 6개의 생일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 병화한테는 어떠한 의미가 있고 어떠한 일들이 일어난지 그것을 구체적으로 나타내는데, 사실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제가 이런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혹시 어렵다고 생각하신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듣다 보면 아, 이런 의미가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6가지 생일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의 2023년 계묘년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런 병일간이 구체적으로 6가지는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신강한 사주와 신약사주를 구분할 수 있는데, 똑같은 계묘년이 온다고 하더라도 이 신강사주냐 신약사주에 따라서 정반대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배부를 때 먹는 만족도하고 배가 고플 때 음식을 먹는 만족도가 다르다. 그러니까 똑같은 음식인데 그럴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산의 진미가 있어도 신강하고 내가 배부르고 그랬을 때는 그 음식의 맛이 별로 없고 오히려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해를 주겠죠. 근데 내가 배고플 때 그 음식을 먹으면 너무나 몸에도 에너지라든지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너무나 좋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게 온다고 하더라도 내 사주 구성에 따라 다르다. 그런데 신강신약은 어떻게 구분하느냐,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조금 전문가한테 의뢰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께서 만약에 만세력을 보고 있는데 비견, 겁재 이게 많고 또 정인, 편인이 많다. 그게 그러면 개수가 몇 개냐, 8개 중에서 4, 5개 이상이 되면 일단 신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신약은 반대로 그게 한두 개밖에 없어갖고 적을 때 신약 사주가 되겠죠. 그러니까 굳이 숫자를 구분한다면 그렇고, 그것도 또 월의 기운이냐 일의 기운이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지만 간단하게 구분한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신강사주 23년은 정강과 정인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그래서 신강한 사람들, 특히 신강한 병화일간에는 이 승진이나 명예운 이런 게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직장에서 승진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또 어떤 명예도 상승하는 그런 쪽으로 좋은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직업이나 비즈니스 쪽에서도 유리한 방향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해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일이 좀 어렵고 지지부진했다 그러면 일적으로 좀 좋아진 상황이 많이 연출될 수가 있다.
다만 부동산 거래나 투자에는 좀 더 확실한 계획과 거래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올해 23년에 부동산 투자라든지 거래, 계획, 뭐 매매 이런 게 있다고 하면, 물론 그거 외에도 뭐 주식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문서 관련 운이. 그러면 조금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나쁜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가 제대로 확실하게 뭔가를 분석하고 정말로 내가 계획 있게 추진했을 때는 이익이 되지만, 이게 급하게 서두른다고 하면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좀 천천히 움직이는 게 유리하다. 그럼 천천히가 어떤 의미냐? 그냥 뭐 느리게 움직여 이런 얘기가 아니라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확실할 때만 움직이는 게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건강은 좀 무난한 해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50, 60대 이상 되신 분들은, 근데 내가 평소 심혈관 질환이 있다, 아니면 뭐 고지혈증이라든지 혈압, 당뇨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미혼 여성이나 아니면 재혼을 생각하는 여성분은 남성과의 인연이 좀 증가하는 해입니다. 그래서 다른 해보다 남성과의 인연이 좋아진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게 좋겠다. 만약 이제 신약사주다. 그럼 신약사주들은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일이 해결되거나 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해입니다. 그거는 이제 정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걸 그 사람한테 부탁을 해야 돼 말아야 돼, 좀 그럴 수 있잖아요. 애매모호할 때, 그럴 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요청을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할까 말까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한번 해봐라. 그리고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자영업자 이런 분들은 관공서나 국가기관에 관련된 거래는 좀 불리한 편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관공서와 관계된 일이라고 하면 철저하고 준비와 계획과 그리고 어떤 거래관계 이런 부분은 좀 신중을 기하는 게 좋습니다. 부동산 투자나 거래 매매는 좋은 편입니다. 그래도 병화일간한테. 그렇지만 계약 관련 서류나 문서를 좀 더 꼼꼼히 파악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계약을 할 때 그 문구 하나하나 이런 거 좀 신경 쓰고 잘못된 점은 없나 이런 것을 잘 세밀하게 살펴봐라. 여성은 남편이나 애인 문제로 스트레스를 좀 받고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신강사주한테는 좀 유리하지만 신약사주는 좀 그런 면이 불리한 한 해입니다. 그래서 서로 존중과 배려가 필요하다. 그리고 건강적으로는 특히 신약하신 병화일주들은 혈관계통과 심장질환 관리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건강검진이라든지 철저하게 운동이라든지 여러가지 음식 조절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각자 생일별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인일. 병일 같은 경우는 이 밑에 지장간에 보면 식신, 비견, 편인 다 갖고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자기가 다른 사주에 식신이나 편인이 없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계묘년에 묘하고 같이 토끼인데 같이 온다고 하는 것은 문서운이 강하게 발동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서적으로 신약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하지만 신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매매나 거래 계약 이걸 좀 신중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내가 부동산을 내놔도 조금 더 약간 낮춰서 내놔야 된다든지 아니면 거래 계약을 할 때 뭐 잔금 계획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해서 그런 거 좀 철저하게 좀 분석하고 그걸 꼼꼼히 따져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직장에서의 명예운이나 승진운 이런 관련은 그런 건 좋습니다. 하지만 건강적으로 보면 약간의 심혈관 질환 계통 이런 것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병진일생 같은 경우는 지장간 속에 정인, 정관, 식신 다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 식신의 기운이 강한 해인데 더군다나 이 묘하고는 또 합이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따진다고 하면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든지 뭐 그런 부분에 좋습니다. 물론 좀 나이가 너무 많으면 새로운 일을 하기 부담스럽겠지만 자기가 어떤 계획을 갖고 있다 그러면 도전해봐도 된다. 일적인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자, 병오일생은 간여지동을 해서 천간과 지지 모두 화의 기운이 강한데 일단 신강하신 분한테는 그래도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만 평소 자기가 어떤 계획을 세웠던 거 그런다고 하면 병오일생들은 좀 성격적으로 좀 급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조금 뭐 이렇게 상대를 하다 보면 화도 좀 잘 내고 욱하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물론 뒤끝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을 성질적으로 좀 너무 급하게 서두르면 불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운적으로 보면 그래도 그러한 부분을 어느 정도 눌러주는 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나쁘진 않지만 문서 관련, 계약 관련, 뭐 아니면 투자라든지 이런 건 좀 주의하는 게 좋고요. 또 경제적으로도 사주에 뭐 편재가 많다 하면 나름대로 좋은 그 재물의 기운이 들어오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더 서두르지 말아라. 그리고 소화기 계통, 위장 계통의 이런 관리가 이 병오일생은 좀 필요한 한 해이기 때문에 건강관리도 신경 쓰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신, 병술, 병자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신일생은 조금 신경적으로 좀 예민해지고 불안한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지장간 속에는 식신, 편관, 편재를 갖고 있는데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애인이나 아니면 신랑 이런 부분하고 좀 한 해가 조금 안 좋게 여러 가지 갈등과 불화 요소, 그리고 부부 같은 경우는 뭐 다툼이 잦아지고 이별수 뭐 이런 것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불리한 한 해이기 때문에 그런 점 조심하시고요. 또 문서 관련, 계약 관련 이렇게 잘못하다 보면 거기서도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병신일에 태어나신 분들 중에 직장인인데 여성인데 직장 상사라든지 남자하고 좀 얽혀가지고 안 좋게 되는 부분도 많습니다. 물론 인연, 남성의 인연은 뭐 많이 들어오는 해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좀 신중을 기해서 좀 조심할 필요는 있다. 그리고 더군다나 혹시 남자의 연루된 일이 있다고 하면 23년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병술생 백호대살인데 성격적으로 굉장히 괄괄하고 특히 여성 같은 경우는 남성적인 이미지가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남성과 인연이 좀 좋게 들어오고, 물론 남성도 여성과의 인연이 좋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직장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일적인 문제에서 병술일은 뭐 괜찮은 한 해로 보입니다. 다만 내가 신약사주다. 신약사주일 때는 뭐 반반입니다. 좋은 일 나쁜 일 같이 생기는데 신강했을 때는 약간 주의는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일적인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직장에서의 문서라든지 어떤 영업적인 일 관계 이런 거는 좀 제대로 확실하게 매듭을 져야 좋겠다. 그리고 건강적으로도 심혈관 질환 계통, 물론 젊은 사람은 괜찮겠지만 나이가 이제 50대, 60대 넘어가시는 분들은 심혈관 계통의 그런 건강관리도 필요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잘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만 금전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은 한 해로 보입니다. 자, 병자일생은 지장간에 편관과 정관을 갖고 있는데 지금 계묘년에는 특히 여성 같은 경우는 남성의 기운이 좀 강하게 들어옵니다. 남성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데, 그런데 이게 좋게 끝나느냐, 약간은 뭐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지금 병신일생도 조금 그런 게 있는데 병자일생하고 조금 다릅니다. 특히 여성 같은 경우는 비뇨기, 부인병, 방광 이런 신장 관련 이런 쪽에 관리를 좀 필요하고요. 남성분 같은 경우도 비뇨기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는 데다가 특히 신약사주일 때, 신약사주이고 평소 자기가 고지혈증이나 당뇨 이런 남성분들은 더욱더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건강적으로 조금 더 특히 유의하고 남녀 공이 이성과의 관계가 복잡해질 수 있는 한 해가 됩니다. 다만 그게 좋은 쪽으로 작용하느냐는 전체적인 사주의 기운과 상대방의 궁합을 좀 살펴봐야 좀 더 정확하게 알 수는 있지만 큰 틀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
그리고 일에 관계된 거는 신강한 분들한테는 일적인 부분에서 승진이나 명예 이런 게 좀 증가하는 한 해이지만, 신약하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일은 열심히 하는데 내가 한 만큼의 인정을 못 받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주의하셔야 되고요. 남녀 공이 자식 문제 때문에 약간의 걱정이 생길 수도 있고, 자식 때문에 자식이 어떤 문제를 일으킨다든지 그런 거는 좀 안 좋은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병화일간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의 2023년 한 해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한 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띠라든지 다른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추가적으로 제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그리고 상담에 대해서 뭐 문의할 사항이 있다, 상담을 하고 싶다 그러면 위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